그래서 제가 이걸 받고 우리 집을 어떻게 부르지? 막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이게 왜 그러면 사실 부르기에는 너무 어렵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뭐 댄스요?
아, 댄스를 하라고요?
이걸 아무것도 없이 그냥
너무 오랜만에 하신 적 있잖아요.
이거를
어, 어, 뭐야?
자, 에프포 빠지세요.
같이, 같이.
빠져요.
어, 진짜 기억이 안 나는데? 아니 아니.
Take on tonight.
자, 여기까지. 아, 자, 아, 기억이 나네요.
아, 오랜만에 오랜만에. 네.
네.
오랜만에 하니까 이상하네. 네. 어떻게 만족하셨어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
사실 이 우리 집 그 무대를 보고 싶어 하셨던 분들이 많으셨어요.
아, 어, 네네.
저번 투어 때 못 오셨던 분들은 아, 왜 그거 없냐고 이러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잠깐 동안 했었기 때문에.
오늘만 해서 얼마나 더 아쉬워하실까. 아, 좀 그러네요. 하지만 뭐 작은 크리스마스 이브 선물이 되었길 바라겠습니다. 어, 나만 알고 싶지 않아 해서 많이 이렇게 뿌려주시더라고요.
뿌려야죠.
공유를 해주시고 어, 그래서 불타는 트롯맨이 지금 여기까지 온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어, 얘기하실 카스바의 여인 우리 다 같이 뭐 한번 가볼까요?
네. 좋죠.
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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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정도. 하나, 둘, 셋, 넷. 그날 그 카스바에 그날 그 자리에서 처음 만나 사랑을 하고 낯설은 내 가슴에 쓰려져 한없이 울던 그 사람 오늘 밤도 눈물에 젖어 춤추는 카스바의 여인.
카스바에 오늘 밤도
아, 네.
약간 태진 씨도 카스바 하면서 좀 추는 춤 있잖아요.
네?
살짝 좀 보여주세요.
저요?
네.
저 안, 안 췄는데요?
안 췄어요? 근데 뭐 좀 이렇게 뭐 하지 않았어요?
낯설은 내 딱 그 정도예요.
골반에서
이게 그거잖아요. 갑자기 엠알 뚝 끊겨가지고 형 무반주로 했던.
맞아요, 맞아요. 그랬었죠.
아, 그때 야외
어, 기억해.
네.
무대에서.
아, 감사합니다.
맞아요. 손태진의 순발력이 나온 노래 아니에요.
<laughs> 자, 우선 이 두 사연자분들께 우리가 작은 선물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.
무반주를 부르고.
네.
어, 저희 폴라로이드 사진이고요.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.
그리고 안에.